84제곱미터의 분양가가 24억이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20억의 전세를 넣는다라고 하면 4억에서 5억 정도만 있으면 일단 등기를 칠 수가 있는 거죠. 시세 차익 10억은 무조건 남길 수 있다. 무조건 넣어라. 네, 안녕하세요, 토끼님들. 저는 지금 7호선 청담역에 나와 있습니다. 저 뒤에 보이는 여기 바로 7호선 청담역 14번 출구인데요. 기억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제가 올해 2월 달에 이 청담역에 왔었습니다. 청담 르엘, 올해 상반기에 분양 예정이었던 청담 르엘이 늦춰져서 오는 9월 달에 분양을 한다고 합니다. 제가 그래서 6개월 만에 다시 청담 르엘을 찾았는데요. 그때보다 분양가가 무려 평당 1,000만 원이 높아졌습니다. 그래도 르엘은 10억 로또인데요. 제가 6개월 동안 얼마나 주변이 달라졌는지, 시세는 얼마나 올랐는지 주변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지금 여기는 청담역이고요. 지금 이 청담역에서 이쪽이죠. 여기 삼익아파트라고 되어 있죠. 여기 삼익아파트 재건축이 청담 르엘이고 이제 14번 출구로 나가야 돼요. 지금 이 청담역이 이제 엄청 이렇게 길게 되어 있거든요. 지금 제가 여기에 있는데 이쪽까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하철역이 이렇게, 원래 지하철역이 칙칙하고 막 그러잖아요. 막 공기도 안 좋고. 근데 여기는 공기도 좋고 무슨 숲속에 있는 것처럼 초록초록합니다. 네, 역시 청담. 네, 부촌의 상징 청담입니다. 지금 14번 출구로 올라가기 전이거든요. 와, 미세먼지 프리존이 있는데 여기가 무슨 식물원 같아요. <laughs> 정말 대박입니다. 여기는 청담역의 미세먼지 프리 실내 정원이에요. 와, 여기 엄청 시원해요. 어마어마하게 시원합니다. 와, 이런 것도 있고. 와, 진짜 여기 지하철도 너무 좋습니다. 6개월 만에 다시 찾은 청담동이고요. 와, 그때는 진짜 겨울이었는데 여름에 오니까 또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네요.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이제 영동대로입니다. 이 영동대로를 쭉 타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바로 강 건너서 가는 거죠. 저쪽에 이제 청담동이고, 이제 청담동에는 정말 유명한 고급 빌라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여기는 요 길 하나를 사이로 해가지고 여기가 이제 삼성동이고, 여기가 이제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이 이제 청담동이 되는 거죠. 저기 보이면 삼익아파트라고 보이죠? 삼익아파트 재건축이에요. 제가 2월 달에 왔을 때도 상반기 중에는 이제 분양을 하지 않을까라고 했었는데, 그때도 공사비 문제 때문에 좀 늦춰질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역시나 공사비 문제 때문에 늦춰졌고, 근데 오히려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더 잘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때 예상했던 분양가가 평당 6,500이었는데 지금 나온 분양가가 평당 7,200? 와, 이게 진짜 최고가입니다. 지금 제가 14번 출구에서 내렸잖아요. 14번 출구에서 내렸는데 거의 3분? 네, 5분? 그 정도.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거의 초역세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보이는 요 단지가 지금 바로 청담 르엘 단지고요. 이 청담 르엘은 가장 장점이 지금 제가 바로 왔다시피 이제 7호선 라인에다가 초역세권에다가 여기가 단지가 상당히 큽니다. 1200세대 정도가 되거든요. 근데 이 청담 쪽이나 이제 삼성동 이쪽의 특징이 뭐냐면 대단지가 많이 없어요. 그게 바로 이제 반포와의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1200세대나 되기 때문에 상당히 이쪽 지역에서는 대단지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쪽 밑으로 해서 쭉 내려가면 이제 오른편에 청담 자이가 있어요. 지금 이 르엘과 이제 견줘볼 만한 그런 단지가 지금 현재로서는 자이거든요. 네, 제가 2월 달에 왔을 때 자이의 경매가 나와서 갔었는데 아마 자이 그때 제가 view를 보고 완전 놀랐었어요. 자이 한강 view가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르엘에서도 그 자이의 한강 view가 나오는 단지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청담 자이가 르엘과 함께 견줘볼 만한 곳이고, 이쪽으로 해서 쭉 가면 바로 한강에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는 도보권으로 한강까지 갈 수 있는 그런 단지가 될 수 있는 거죠. 제가 2월 달에 왔을 때보다 공사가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됐습니다. 여기가 이제 평당 분양가가 정해지면서 아파트 단지를 구경하러 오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청담 삼익 재건축 여기 이렇게 이 모습이 있습니다. 이쪽 단지, 이 단지에서 아마 네, 여기가 한강 view가 보이겠죠. 여기가 지금 59제곱미터가 17억에서 18억 정도고 84제곱미터가 이제 22억에서 24억 정도. 근데 청담 자이랑 비교했을 때 거의 10억 정도가 이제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가 10억 로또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바로 옆에 있는 저기 홍실 아파트 재건축 있잖아요. 브랜드 자체는 르엘보다는 선호도가 더 높은 게 이제 아크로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저 아크로 같은 경우에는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세대수가 조금 더 적습니다. 대신 학군 같은 경우에는 르엘보다는 아크로가 더 떨어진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지금 너무 더운데 제가 저쪽으로 해가지고 한강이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근데 이 강남의 매매가가 뭐 거의 자고 나면 1억씩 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여기가 일단 뭐 10억 로또다 뭐 얘기가 나오고 있기는 한데 정확하게 이게 얼마까지 차이가 날지는 현재로서는 알 수가 없어요. 청담 자이도 최근 실거래가 보니까 뭐 32억 정도이던데 또 뭐 보면 34억이라는 얘기가 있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이 view 나오는 지금 여기 보잖아요. 여기 이 동에서 아마 저 앞동 저기 두 개 동에서 한강 view가 잘 보이는 동들 같은 경우에는 가격 차이가 이 조망에 따라서 엄청나게 차이가 날 거예요. 그러니까 르엘은 조망 보려고 오는 곳이죠. 조망이 엄청나게 좋기 때문에 르엘에 거주한다는 거. 그리고 청담동 자체는 일반적인 강남하고는 좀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명품 중에 명품이라는 거 있죠. 그러니까 거래도 많이 없고 찾는 사람도 많이 없고 그냥 조용하게 정말 나의 가심비를 채워줄 그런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청담동에 많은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첨단 나들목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기로 올라가면 저기 볼까요? 삼성 해맞이공원, 삼성 해맞이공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제가 조금 더 위로 올라가서 르엘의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렇게 르엘이 제 왼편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교통이 편하다라고 하는 게 뭐 7호선도 7호선이지만 영동대교랑 이렇게 해가지고 도로 타고 나가기가 되게 편한 거예요. 이쪽에 올라가면 뭐 이렇게 공원 같은 게 있네요. 와, 여기 올라와서 보니까 정말 잘 보이네요. 저 앞에 있는 이 단지가 이제 청담 르엘이고 저기가 이제 청담 아크로가 되는 거죠. 와, 저쪽으로 해서 이제 한강인 거예요. 여기 있는 단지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한강이 되게 잘 보이겠네요. 그리고 제가 올 초에 청담 자이 view를 봤는데 와, 진짜 여기 너무 멋있다 이런 생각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지금 여기 있는 이 도로 있죠? 이 도로가 이제 올림픽 도로예요. 올림픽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기 분당 쪽으로 가는 거죠. 여기 보면 이제 분당 수서 IC 그리고 종합운동장 저쪽으로 가면 이제 잠실이 나오는 거, 코엑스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올림픽대로 타기도 되게 좋은 거죠. 그러니까 영동대교 타고 강남으로 넘어가기도 편한 거고, 사실 청담동에 사시는 분들이 지하철을 많이 안 탈 거예요. 청담동 거주자들한테 더 중요한 거는 사실 제가 볼 때는 도로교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또 재건축이 되고 하면 여기랑 같이 쌍벽을 이루면서 청담동의 어떤 아파트 시세를 리드하는 그런 단지가 또 하나 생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지금 이 청담 르엘의 지금 일반 공급 물량을 보면 147세대밖에 안 되거든요. 1200세대 중에서 거의 10% 조금 넘는 수준이 일반 공급으로 나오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59제곱미터랑 84제곱미터가 이제 일반 공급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대형 평형은 당연히 조합원들이 다 가져갔지만 59제곱미터, 84제곱미터가 일반 공급 물량으로 나오니까 이제 정말 난 청담동에 진입하고 싶다, 뭐 한강 view가 보이는 곳에 있고 싶다, 뭐 이런 분들을 한번 노려볼 만한 거죠. 근데 조합원들이 약간 한강 보이는 view는 다 가져가고, 또 제가 뭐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 나와 봐야 알겠지만 아마도 일반 분양 물량은 아까 저쪽 있잖아요. 저쪽에 이제 그 CTV 보이는 쪽, 네, 경기고 쪽 보이는 그쪽으로 아마 이제 소형이나 일반 공급 물량이 다 나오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청담동 같은 경우에는 반포랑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좀 의미가 없는 게, 완전히 제가 봤을 때 같은 강남이라고 하더라도 입지적 특징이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청담동 부자랑 이제 반포동에 있는 그런 강남 부자들이랑은 느낌이 되게 다른 거죠. 청담동 부자는 약간 유산 상속형 부자들이 되게 많은 편이고, 반포나 이런 부자들은 근로소득, 그러니까 자수성가형 전문 직군이 많아서 어떤 라이프 스타일이라든지 추구하는 방향성이 청담동 부자와 반포동 부자는 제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여기 계시는 분들, 그리고 여기 올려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내가 아파트를 뭐 열심히 갈아타가지고 그걸로 부를 축적하겠다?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정말 <laughs> 프라이빗하게 이렇게 한강 보이는 데서, 그리고 여기 특징이 딱 봐도 아시겠잖아요. 조용하죠. 네, 조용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청담동 특징 중에 하나가 사생활 보호가 된다는 거. 그래서 뭐 연예인들도 많이 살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반인들보다는 정말 이제 여유 있게 그냥 이렇게 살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이 이런 청담동 쪽을 많이 노리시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이렇게 해서 청담 르엘 단지 6개월 만에 다시 돌아봤는데요. 이번에 이제 천천히 주변을 살펴보니까 르엘은 확실히 이제 한강 조망뿐만 아니라 굉장히 조용하다, 쾌적하다, 프라이버시가 보장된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사람마다 약간 취향이 다를 수 있겠지만 저도 사람들이 되게 북적북적한 곳에도 살아봤고, 그리고 정말 밤에는 거의 사람이 보이지 않는 그런 조용한 곳에 지금 제가 살고 있는데, 처음에는 사람이 없는 조용한 곳에 있으니까 적응도 안 되고 좀 어색하더라고요. 약간 외국 같은 느낌도 많이 들고. 근데 이제 지금은 그냥 사람 없이 조용하게 사는 게 훨씬 더 좋다라는 느낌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제가 오늘 이 청담 르엘에 와서 새롭게 발견한 르엘의 매력이라고 하면 프라이버시, 네. 정말 조용하게, 네, 한강 보면서 쾌적하게 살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네, 청담동의 어떤 매력이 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제가 여기 이렇게 단지를 한번 돌아봤고요. 진짜로 시세 차익을 10억이 낼 수 있을지, 그때 제가 왔을 때 조합원 분양가가 이제 38억 정도 했었거든요. 아마 조합원 분양가도 더 올랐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부동산에도 한번 들어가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강뷰 보이는 거는
얘가
올림픽대로 이쪽 한강 보이죠?
이쪽 한강 보이죠.
그러면 만약에 5구나 조합원 물건만 다 한강이 보이겠.
그렇죠. 어차피 84는 저층부로 나오니까 한강뷰는 안 나온다고 봐야죠.
네, 제가 부동산에 갔다 왔는데요. 와, 진짜 대박인 게요. 84제곱미터의 전세 가격을 20억으로 예상을 하시더라고요. 84제곱미터의 분양가가 24억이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20억의 전세를 넣는다라고 하면, 네, 4억만 있으면, 네, 일단 등기를 칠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일단 실거주 의무가 당연히 있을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처음에 4억으로 전세를 넣는다고 하더라도 내 자금은 한 5억 정도는 또 있어야 되는 거고, 그 이후에 또 뭐 추가적으로 자금이 있어야겠지만 일단 초기 비용은 어쨌거나 4억에서 5억 정도만 있으면 전세를 맞춰서 등기를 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지금 이 전세가가 어떻게 20억이 될 수 있냐라고 여쭤봤더니 그냥 뭐 일단 청담 자이하고도 뭐 비교할 건 절대 아니라고 하시거든요. 청담동에 정말 귀하디 귀한 신축에다가 커뮤니티 시설도 자이와는 비교가 안 된다. 네, 여기는 뭐 조식도 되고 뭐 수영장도 있고 피트니스 센터도 있고 규모 굉장히 크기 때문에, 네, 여기는 무조건 지난번에 왔을 때도 평당 1억 2천까지 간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지금 현재 평당 7,200의 분양가로 분양을 한다고 하더라도 시세 차익 10억은 무조건 남길 수 있다. 무조건 넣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청담르엘 한번 돌아봤고요. 청담르엘 정말 프라이빗한 그런 어떤 장점 플러스 네, 돈과 여러 가지 장점들이 한꺼번에 다 있는 그런 단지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자세한 내용은요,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면 또 어썸 레터를 통해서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안녕!